이번 시간에는 이 최근에 뭐 많은 사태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 그 우리나라에 지금 극우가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데 과연 그 기독교가 극우와 자꾸 결탁을 해서 좀 문제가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기, 어째서 기독교가 이런 불안정성이 있는지, 불교는 불교는 교리적으로 보면 이런 부처님이 그런 그 누, 누가 내 부처님이 한 얘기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전에 한 다른 얘기와 그게 일관성이 있는가를 따져라는, 따져라 이런 식으로 부처님이 말씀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뭐 악용될 소지가 별로 없는데 기독교는 좀 악용을 이래 좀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기독교가 어떤 점에서 악용을 많이 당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하고 싶어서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들이 참 기독교인은 아니라고 보는데, 저는 그러니까 기독교가 그 역사적으로도 그 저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실제로 그렇게 악용을 오용이 많이 됐어요. 기독교가. 우리가 다 알잖아요. 십자군 전쟁 같은 거. 십자군 전쟁이 뭐 성스러운 전쟁을 성전을 치운다고 이렇게 그 교황, 교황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막 독려를 했지만 실제로 벌어진 일들은 굉장히 뭐 인종학살적인 거라든가 뭐 이런 굉장히 추한 전쟁이었거든요. 그리고 종교재판이나 마녀사냥, 이것도 뭐 그냥 어떤 사람을 몰아서 그냥 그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그냥 뭐 마녀로 몰아서 죽이는 그런 도구로 악용되기도 했단 말이에요. 어떤 내가 저 다른 사람 이놈이 이놈이 밉단 말이야. 그럼 저놈을 마녀라고 막 저, 저 여자가 막 밉, 밉단 말이야. 그럼 그 여자를 마녀라고 몰아서 막 죽이기도 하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국주의 시대에도 물론 그 실제로 그 당시에 뭐 도와준 그런 선교사들도 많았지만 식민지 착취를 어떤 합리화하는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오용이 됐기도 하고, 다른 나라를 쳐들어갈 때 선교사가 같이 들어갔단 말이야. 항상 선교사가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가지고 막 이제 그 어떤 계몽을 시킨다는 그런 명분을 가지고서 그 나라를 침략을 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기독교는 사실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용이 많이 됐, 그 악용이 많이 됐어요. 악용이 많이 됐던 종교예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있잖아요. 그렇죠? 한국에서도 요새 이 굉장히 뭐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들은 뭐 심지어는 뭐 하나님도 죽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도 나한테 까불면 죽어 막 이런 식으로 정, 암만 농담이라고 그래도 노, 목사가 그런 농담을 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고, 그 이런 극우와 결탁해서 그냥 합리적인 정치를 방해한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 기독교 교리를 근데 악용하는 자에, 악용하는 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물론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정치적으로 제일 정치적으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종교인들은 또, 또 근데 악용하는 사람들도 기독교인이지만 또 동시에 정치적으로 제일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도 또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천주교 사제단 같은 분들, 이번에도 추기경님이 또 그 대통령 파면안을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또 입장을 발표하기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실제로 정치적으로 천주교 사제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좀 막 권력자가 권력자의 서슬이 퍼런 때에도, 권력자가 실제 권력이 살아있어서 서슬이 퍼럴 때도 항상 바른 소리를 했단 말이에요. 천주교 사교회재단. 여기가 제일 바른 소리를 하고 그랬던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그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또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그러니까 뭐 전 기독교가 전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로 불교는 별로 그런 목소리를 잘 안 냈어요. 그러니까 불교는 정치하고 좀 항상 약간 결탁한 쪽이 있지. 항상 그리고 약간 약간 결탁하게 뭐 전광훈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결탁한 그런 게 좀 있긴 하죠. 그리고 별로 이런 어려운 시국에서 별로 목소리를 안 냈지. 근데 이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기독교 교리가를 어떤 교리상의 문제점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그 교리를 자신의 기독교를 이런 기, 이용해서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세상에는 좀 그런 사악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을 기독교를 사람을 통제하는 수단, 수단으로 이런 사람들은 진짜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독교를 사람을 통제하는 어떤 수단으로 여기는 사람이에요. 본인은 종교를 어떤 그러니까 하나의 그 수단으로 여기는 건 진짜로 믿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피해가기 위해서 기독교 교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악용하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선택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제일 큰 게 <clears throat> 그, 그 이유가 뭐고 그 악용하는 거에 대한 대처 방법이 뭐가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기독교 교리가 악용이 쉬어, 쉬운 이유가 제일 큰 것 중에 하나 보면 그런 아브라함을 그 구약에 보면 하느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한 얘기, 내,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쵸?
아브라함을 시험하다. 자식을 내 자식을 나한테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 제물로 바치라고 그러는데 아, 아브라함이 아, 그러고서 그냥 그 실제로 자식을 제물로 바치잖아. 바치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보고 있다가 그래 너는 시험을 통과했다. 그러고 말리잖아. 근데 이걸 가지고 일반화할 수가 있어요. 이걸 이, 이 스토리는 그때는 정말로 진짜로 신이 옆에서 지켜보고 아브라함을 지켜보고 있었나 보지. 어쨌든 간에 저는 그게 신의 신이 그런 시험을 한다고 보기는 좀 힘든데 제 생각에는. 근데 어쨌든 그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볼 때는 이게 정말로 신이 이런 지켜보고 있었을 수도 있잖아. 기독교인의 입장을 대변하자면. 근데 이걸 과연 일반화할 수 있냐는 거지. 이, 이 구, 구약에 있는 얘기를. 왜냐하면 세상에는 그런 식으로 뭐 어떤 신이 뭐 어떤 이상한 짓을 시켰다 해가지고 사람 막 죽이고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뉴스에도 많이 보잖아. 뉴스 같은 데서 보면은 어, 신의 계시를 받아서 뭐 누굴 죽였다, 뭐 신의 계시를 받아서 뭐 이상한 짓을 했다 이런 거 많잖아. 그럼 이때는 그 신이 가서 뭐 이상한 짓을 할 때 딱 거기서 안 말렸다고. 근데 그걸 다 믿을 수 있냐는. 그럼 만약 이상한 누가 누가 계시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정말 신인지 악마인지 당신이 어떻게 판단을 하냐는 말이야. 그 이상한 소리를 하면 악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반적이지. 어? 내가 논리적으로 판단했을 때 이상한 생각, 이상한 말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악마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지. 그걸 네 자식을 주, 제물로 바쳐라 그랬는데 그걸 신이라고 믿은 아브라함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쵸? 이거 일반화하기 힘든 얘기라고. 일반화하기가 힘든 얘기입니다. 그리고 기독교회가 이런 이걸 가지고 자꾸 그런 믿음을 강조하고 이러는데 이거 일반화하기 그걸 일반화하기 힘들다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보면 <clears throat> 기독교의 특징이 하나는 그 기독교는 권능을 중요시하는 종교예요. 권능. 그러니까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권능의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고 세상을 다 그 좌지우지, 좌지우지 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런 내용이에요. 그렇죠? 세상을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아주 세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을 창조했고 자식이라는 게. 근데 이것도 좀 자세히 따지고 들어보면은 말이 안 되는 게 우리가 이제 네로 같은 사람도 황제가 있잖아. 그쵸? 우리가 뭐 포청천, 네로를 예를 들지 말고 포청천을 얘기 듣자. 포청천 같은 사람이 있잖아. 판관 포청천. 이 사람이 아주 뛰어난 판관인데 공평무사한 판결을 하, 하기 때문에 위대한 판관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이 사람이 권능이 있다고 해서 자기 맘대로 막, 아, 너는 나하고 친하니까 너는 유죄, 무죄. 아, 너는 나하고 안 친하니까 너는 유죄. 이런 식으로 하면 포청천이 이게 아주 나쁜 놈이지, 그쵸? 이게 이 사람, 이 사람은 욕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너는 나랑 친하면 유죄고 무죄고 안 친하면 유죄, 그러면 나쁜 놈이라고 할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그 어떤 그 어떤 공평무사의 원칙이 없이 권능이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한다 이렇게 따지면 안 된다고. 그 하나님을 뭐 어떤 포청천보다도 못하는 사람으로 못한 걸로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쵸? 그 최선의 선택이라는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건 뭐냐면 권능이 있다는 거. 하나님이 만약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 하면은 전지전능하고 하다면은 모든 어떤 판단에 있어서 최상의 판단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쵸? 최상의 판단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사람들처럼 사람들이 내 맘대로 한다는 거는 내 맘대로 한다는 거는 어떤 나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상이 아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자기 맘대로 한다는 거지. 그쵸? 최상의 판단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공평무사하고 어떤 가장 공평무사하고 가장 좋은 판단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권능이 있고 이런 거는 최선의 선택을 한다는 얘기지, 항상. 그쵸? 그러면 이거는 인간이 하는 내 맘대로 한다는 이런 거하고 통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포청천이 가장 공평무사한 판단을 하는 것 같은 그런 판단을 한다는 거지. 그게 하나님이. 근데 이걸 가지고 권능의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 이상한 얘기를 시켜도 이건 그건 네가 맘대로 판단하면 안 되고 하나님 뜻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사실은 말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비슷한 얘기죠. 신께서 쓰신다. 그러니까 뭐 전광훈이 하는 논리가 이거라잖아. 전광훈 목사가 <clears throat> 그 윤석열 대통령은 아, 신께서 신께서 그 한, 한국에 한국에 세우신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윤, 윤석열이 뭐 인간적으로 부족함이 있고 잘못해도 신에서 세, 신께서 세우신 사람이니까 우리가 그를 믿고 따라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신께서 쓰신다는 걸 신께서 쓰시기 때문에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는 건데, 근데 왜 그걸 전광훈이 마, 이, 이 얘기는 결국 전광훈 말이 맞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신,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는 거지. 전광훈 말이 맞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상, 정, 신께서 쓰신다, 신께서 쓰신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신의 뜻을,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 이런 얘기는 그 윤석열을 세웠는지도 그걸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결국 누굴 믿어야 돼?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고 하면은 누굴 믿어야 돼? 결국은 선지자를 믿어야 되는데 선지자는 또 어떻게 선택을 해야 돼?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선지자를 그러니까 전광훈이 같이 그냥 아 내가 선지자야 하고서 내가 윤석열이 윤석열이 신이 신이 임명한 사람이야 하고 얘기한다고 그거 다 밀어버, 믿어버린다는 게 굉장히 어리석은 얘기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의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런 얘기가 결국엔 다 어떤 무슨 얘기냐면 이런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이유가 인간의 가치 판단을 정지시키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그렇죠? 상대방을 정치적인 의도를 가진 거지. 상대방을 자기의 뜻대로 의지, 움직이고자 사람의 가치 판단을 정지시키고자 하는 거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사악하게 기독, 기독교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보통 가치 판단을 정지시키면서 약간의 이, 이익을 줘요. 이익을. 그러니까 살살 그 악한 마음을 사실은 이용하는 거지. 여기에 이런 게 이런 거에 이용당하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자, 되돌을 되돌이켜 봐야 돼. 그러니까 그 마음에 약간 이익을 주면서 아, 이게 신의 뜻이니까 이걸 해라 그러면서 나쁜 짓을 시킨다고. 그러면서 가치 판단을 정지시키면서 이 조금만 이익을 줘도 이 사람이 이제 내 뜻을 따라오게끔 이렇게 테크닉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굉장히 사악한 거지. 이런 이런 짓을 하는 하는 사람들이. 그때 뭐 십자군 십자군 뭐 전쟁하고 이럴 때 교황들이 얼마나 사악하게 그 술술 많이 부렸어요. 그렇죠? 그런 그런 걸 보, 보면은 이런 걸 봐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전광훈 같은 거 쫓아다니지 말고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기독교의 교리에서 이게 기독교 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권능의 하나님이 이런 거는 그 사람들이 기독교에서 뽑아낸 거야. 자기가 이 기독교를 내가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런 교리들을 자꾸 뽑아내는 거야. 강조하고 결국은 성경도 결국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는 거는 다 달라요. 그러니까 감리교 같은 경우에는 감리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런 이런 거고, 그 장로교가 칼뱅이즘이나 이런 쪽이잖아요. 그렇죠? 얘네들이 좀 이런 이런 거하고 좀 이런 걸 강조하지. 권능의 하나님이라든가 이제 인간이 헤아릴 수 없다든가 이런 걸 강조하지. 장로교 쪽이. 근데 감리교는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 거하고. 그러니까 기독교 해석에서도 이게 다 달라요. 그게 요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서 이걸 이 이런 이러한 교리는 성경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어떤 분파의 장로교라든가 이런 분파의 논리이고 이게 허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양, 양보해서 이 기독교가 만약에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고 인간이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는 것까지 양보해서 그걸 인정한다 쳐도 알 수 없다라는 거지. 그게 전광훈이 옳다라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쵸? 그걸 갖고 신의 뜻은 헤아릴 수 없으니까 내 말이 옳다, 내 말을 따라라 이런 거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전광훈은 정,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알 수 없다는 거에서 갑자기 그러니까 내 말을 따라라. 그럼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논리적인 거를 가지고 가치 판단을 정지시키고자 하는 거지. 이제 헤아릴 수, 알 수 없다를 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리고 결국은 신은 신은 뭐예요? 예수님이 그랬잖아. 네. 신은 의로우신 분이라. 신은 의로운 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인간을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인간의 모양만 그대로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성정과 어떤 양심 이런 게 신의 어떤 것을 본따 만들었다. 이런 얘기 아닐까요? 그렇죠? 신은 의로운 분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즉 의로운 분이라고 의로운 분이라고 얘기했다는 거는 이 인간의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이런 이런 그 도덕적인 이런 거하고 이게 궤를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런 얘기를 했, 했다는 거는 이거하고 신의 뜻을 헤아릴 수 없다 하고, 하고 상충하는 얘기라고. 이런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심에 따라서 판단해 해봐서 아, 이게 너는 지금 신의, 신의 뜻을 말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네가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내, 내가 판단을 해보고 양심에 따라서 그런 판단을 보고 양심에 따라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럼 기독교의 기독교가 사실은 어, 굉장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해요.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그 봉사도 많이 하고, 봉사도 기독교가 제일 많이 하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천주교 사제단인가 이런 분들은 정치에서 굉장히 항상 바른 목소리를 내주시는 분들이고 하니까. 그런데 이런 악용하는 악용이 쉬운 그런 어떤 교리를 자꾸만 개발을 하는데 그 교리 악용을 하기 위한 교리에 우리가 속지 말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만 마치겠습니다.